입력만 했거든요.
아, 네, 선생님 그러시면 혹시 저장하셨을까요? 저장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
저장 안 했어요.
네, 저장해 주셔야 합니다.
이 밑에 계약의사 정보 입력은 그냥 이거 그냥 있는 대로 놔두면 되죠?
이거는 네, 의사분들에 대해서 입력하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어, 예.
네, 그냥 저장만 해주시면 네, 맞습니다.
이거 저장이요. 확인. 네.
네, 네, 해주신 다음에 여기도 확인해 주시고요.
네.
네, 저희 자격면허 클릭해 주셔서
아, 자격면허요.
네, 행추가 버튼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네, 이분 요양보호사이신 건가요, 선생님?
행추가요. 네네네네.
그럼 여기 클릭을 하시면 요양보호사 1급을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요양보호사 1급.
네, 스크롤바 내려주셔서 네, 1급 선택해 주시고 네, 자격번호 취득일자 먼저 입력해봐 주시겠습니까?
네. 자격일자 취득번호요.
네네. 자격번호하고 아마 제로 시작하는 번호가 있으실 거예요.
자격번호가, 아, 2021 이건구나. 21 100 3501.
네, 그리고 취득일자 입력해 주시겠습니까?
취득일자 2021년, 아이고.
아이고, 우선 여기 맨 앞에서부터 입력해 주셔야 돼요. 아니요, 선생님 다시요.
다시요? 아, 예.
네, 맨 앞으로 네, 다시 이동해 주세요.
네.
네, delete해서 지워주시면 되십니다. 아니면 번호 다시 입력해 주셔도 되세요. 이 상태에서. 네.
21년 06 1호요.
아, 네, 선생님.
네.
그리고 아래의 스크롤바를 오른쪽으로 이동해 주시겠습니까? 네, 여기 자격증 첨부 클릭을 해주셔서 이분 자격증도 첨부해 주셔야 합니다.
아, 작주 첨부요?
네.
바탕화면에 가서, 누림지가 서식에 가서, 아, 이거 여기 있는 거 해야 되나요?
아니요, 선생님 자격증만.
네, 자격증만요?
네, 이렇게 해주시고, 네, 맞습니다.
네.
저장해 주시겠습니까?
아, 이렇게, 예.
네, 확인해 주시면 되십니다. 네, 선생님 우선은 지금 첫 번째로 간편 입력을 다 작성을 하셨고요.
네. 네.
네, 시공구 보고 클릭해 주셔서
여기 시공부.
네, 상단에 상단 메뉴 중에 네, 그렇습니다. 공문 작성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화살표 다 뜨는 거.
아,
네, 네, 스크롤바 아래로 쭉 내려주셔서
아.
네, 여기에는 스크롤바 네, 맞습니다. 인력변경 관리로 이동해 주시겠습니까?
인력 변경 관리요?
관리, 네, 맞습니다.
네.
네, 확인해 주신 다음에 네, 선생님 여기에서요.
네. 네.
네, 행추가 버튼 클릭해 주셔서
행 추가요.
네, 아까 권영재 선생님, 아, 1번에 계시네요.
네, 네.
네, 선택해 주시겠습니까?
네, 네. 선택.
네, 그리고 아까 이분 요양보호사라고 하셨으니까요.
네.
또 여기도 1급으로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아, 여기서도 이렇게 해주고요.
네, 그리고 치매교육 이수 여부, 근무 형태, 시작일까지만 입력 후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치매 전문 아니고, 근무 형태, 그냥 시간제
네, 그리고 시작일자.
시작일자 오늘 하면 되죠?
네, 오늘부터 하시면 네, 그리고 저장해 주시면 되세요.
하고, 아, 여기서 저장이요?
네, 네, 확인해 주시면 되십니다. 네, 선생님, 그러면 또 두 번째 단계인 인력변경 관리도 지금 다 네, 마치셨고요.
네.
네, 다시 여기 메뉴 펼치기 연두색 버튼 클릭해 봐주세요.
이거요.
네, 여기를 클릭을 해주셔서 이번에 공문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공무.
네, 인력변경 공문, 네, 더블 클릭으로 열어주셔서 네, 선생님 신규 버튼 클릭해 주신 다음에 네, 그래서 여기 유형별 템플릿을 한번 클릭을 해봐 주시겠습니까?
예, 예.
네, 그래서 여기에요. 1번에 그냥 누구누구 입사보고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세요.
이거요, 제가, 아니, 저기, 우리 대표님이 뭐 입력해 놓은 거 있다고 했거든요?
네. 그러시면 그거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십니다.
그러면 그걸 어디서, 파일, 어디서 찾죠?
그거는 네, 그분이 혹시 뭐 이용하시는 문구가 있으시면 그분께서 선생님께 안내를 해주셔서 그거
어디 바탕화면 저장돼 있어요?
아니, 공문에 이렇게 딱 하면 뜬다고 했었는데, 그때.
아, 선생님 혹시 뭐 그 전에 작성하셨던 공문에서 복사해서 사용을 하시는 건가요?
예. 그 해놨으니까 그거만 복사하면 된다고 했거든요?
선생님 그러시면 여기 복사 버튼 한번 클릭해 봐 주시겠습니까? 네, 이 중에서 네, 그럼 여기를 클릭을 네네 클릭을 해주셔서 확인만 해주시면 되십니다.
아, 이거, 이건가 보다. 예. 하긴요. 아,
네, 네, 또 확인해 주시면 되십니다. 네, 확인해 주시고요. 네, 이 내용이 맞으세요, 선생님?
네네네네.
그럼 세 개만 적으면 되네.
네, 그러시면 네, 그래서 여기 문서 번호는 네, 동일한 번호니까요.
예.
다른 번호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십니다.
그럼 2021년 002로 하면 되죠. 예, 예, 네, 네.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파일 첨부 버튼 클릭하셔서 네, 여기 나와 있는 내용들 지금 첨부해 주시면 되십니다.
아, 이거 한꺼번에 다 해도 되나?
계약서 한부, 자격증 한부, 경력해보세요.
네, 다 해주시면 되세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시프트 누르고. 응.
그래서, 여기,
열기 해주시면 되세요. 네. 그리고 네, 뭐 정정할 내용 없다 하시면 저장해 주시면 되십니다.
네, 예. 그래서, 뭐, 14명에서, 아니, 14명에서 15명으로 한다.
저기 저장.
그건 나중에 쓰나요?
네, 선생님 우선은 여기 저장해 주시면 되세요.
저장이야? 아, 네.
네. 네, 확인해 주신 다음에 네, 이제 변경신고서로 이동해 주셔서 여기 선생님 변경신고서 네, 확인해 주신 다음에요.
네. 네.
네, 여기에 행 추가하겠습니다.
네.
네, 선생님 여기 혹시 변경 내용도 입력하는 내용이 따로 있으신가요? 만약에 없으시면 그냥 입사보고라고만 입력을 해주셔도 되십니다.
아, 입사 보고요.
네네.
입사보고.
네, 그리고 변경 전에 총 몇 분이셨고 후에 몇 분이신지 입력해 주시겠습니까?
예. 아, 여기요.
네.
변경전 14명에서 변경 후 15명. 아, 여기서 해주는구나.
네. 네, 그리고 변경 일자는 입사 일자 입력을 해주시면 되세요.
오늘 날짜요.
네.
네.
네, 그리고 또 저장해 주시겠습니까?
저장이요.
네, 확인해 주신 다음에 네, 인력변경 현황 클릭해 주셔서 네, 선생님 아까 권영재 선생님이셨죠?
네네.
아, 네, 여기 있으시네. 5번 앞에 체크박스에 체크해 주셔서 네, 네, 대상 추가하겠습니다.
영자, 예. 대상 추가, 아,
네, 그리고 저장해 주시겠습니까?
자,
네, 여기 확인해 주시면 되시고요. 선생님 여기 아래쪽에 스크롤바 오른쪽으로 이동해 주셔서 직종이라든지 근무 시작 일자라든지 근무 형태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 다 맞다 하시면 다시 한번 저장해 주시겠습니까?
입사일자, 1급, 취득일자, 시간제, 예. 시작일자, 이렇게 하고,
옆은 없어.
네.
네, 다 맞다
저 위에
네.
하시면 이제 선생님
저장.
네.
저 위에 저장.
네, 저장 한 번만 더 해봐 주세요.
네, 맞잖아.
급여 적용일자가 4월달이요?
이 적용일자는 왜 이건 4월 23일은 이거 고쳐줘야 되잖아요?
아니요, 선생님 이 적용 일자는 아마 그 시설 처음에 설치하셨던
네. 아, 우리 설설설. 아, 예,
음.
날짜이신 건데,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럼 네.
네, 그럼 다 되셨다면 네, 한 번 더 저장해 주시고요.
네.
아, 네, 그냥 확인해 주시고요. 네, 출력 공문 생성 클릭해 주셔서 네, 이제 공문 생성하겠습니다.
생산에서, 네.
네, 확인, 확인, 예 해주시면 되십니다.
확인.
네, 또 예 해주세요, 선생님.
네.
네, 그리고 변경신고서에도 체크해 주셔서 네, 여기도 공문 생성해 주시겠습니까? 네, 또 확인, 확인, 예입니다. 네, 선생님 다 되셨다면 이 창 닫아주시면 되시고요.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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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아, 장닫기.
네, 창 닫아주시고 결제해 주시겠습니까?
아, 결제.
네, 확인, 확인 해주시면 되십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공문 작성 다 끝났고요.
네네.
뭐 정정할 내용 없다 하시면 시군구 제출 버튼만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시공부,
네, 그러면 지금 권영재 선생님에 대해서 입사보고 공문 다 제출하셨습니다, 선생님.
네. 네네. 이제 승인만 떨어지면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아, 시군구 의견 이건 안 해도 되나요?
네, 시군구 의견은 반려받았을 경우에 그 반려사유를 확인하실 수 있는 탭입니다.
반려, 아, 그때만. 아, 그런 거예요?
네.
아, 다 된 거죠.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 처음으로 들어가면 뭐, 시군구 이제 승인, 뭐, 승인 중 이렇게 뜨는 건 어서 확인하는 거죠.
선생님 여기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창을 한번 닫아봐 주세요.
네.
공문 닫아주시면 네, 여기 시군구 보고 공문 작성에 인력변경 공문에서 조회만 해주시면 네, 지금 시군구 전송 중으로 보여지시죠?
네. 아, 이렇게. 아, 예. 네네. 네. 네네네네네.
네, 이게 조금 전에 저하고 같이 제출한 공문이십니다.
네.